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용 루너드를 사용하는 캐릭과 그리고 플러스 해서 여기다가 트림, 즉 드림 투구를 꼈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킬 트리를 어떻게 올릴 거냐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숙련이란 스킬을 올릴 건데요. 면제의 증표 먹고 시작할게요. 제가 이제 마스크를 드림으로 준비해 봤고요. 그리고 방패는 용입니다. 그리고 갑옷도 용이고요. 그리고 무기는 정의의 손길입니다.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냐? 일단 힘 스탯, 힘이 몇이냐? 75랑 민첩 136, 힘 75, 민첩 136. 여기는 정의의 손길은 페이지 블레이드에 작 안 해도 되고요. 그냥 크리스탈 소드에 작해도 됩니다. 수소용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mana가 살짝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mana를 살짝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체력 뭐 얼만땅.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드림이 하나를 꼈기 때문에 그렇게 데미지가 세지가 않습니다. 두 개 정도 껴줘야 되는데 방패에다가 드림을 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이거를 극대화를 할 수 있으려면은 이 번개숙련이라는 스킬을 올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홀리파이어의 스킬 이걸 올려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오브를 올려줄 거예요. 블리자드를 올려줄 거예요. 블리자드. 오브 올려주자 그냥. 오브를 올려주고 나머지는 냉기숙련을 갈 겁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인데 이 11개는 어디다 하냐? 갑옷하고 그리고 웜스 이렇게 찍어주면 텔레포트를 안 찍었으니 미친놈이네. 텔레포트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텔레포트를 찍어 주셔야 돼요.
듣고 있어.
이게 이제 신규 루너드인데 지금 낀 거는 신규 루너드가 하나도 없죠. 이 상태에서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을 나선다. 난이도는 헬이고요. 그리고 용병술.
또 보자.
용병은 프리즈 용병 꼭 해야지 3원소가 완성이 됩니다. 냉 신성한 빙결까지 합쳐가지고 그 대신 캐릭터의 옵션에 적용은 안 되죠. 용병은 따로따로라서. 그럼 일단 맛보기로 카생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뭘 끼냐? 여기다가 오브를 끼고 여기다가 이렇게 오브를 낍니다. 텔레포트가 없으니까 그냥 뚜벅이로 가죠. 그렇게 해서 사냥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애들이 언제 뒤졌나 모르게 다 뒤져있지.
이렇게 깔끔하게 쓸어줍니다. 잘 죽죠? 나름 잘 죽습니다. 이렇게 해서 3원소입니다. 3원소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죠. 네, 이런 식으로 사냥이 됩니다. 스피드는 빠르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 대신 3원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내성몹을 커버가 가능하죠. 이 상태에서 데미지를 올려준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아까 말했듯이 드림을 방패로 끼면은 데미지가 오르겠죠. 드림을 방패로 낀 다음에 참 쪽을 번개 쪽으로 맞춘다면 화염, 홀리 파이어 자체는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드림 쪽을 좀 시너지를 높인다면은 더 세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죽여주고 있고요. 오브 데미지가 300인데도 불구하고 잘 박히지. 역시 스킬의 꽃은 Frozen Orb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어렸을 때 아니면은 새로 시작했을 때 오브의 이 맛을 잊을 수 없지 않습니까? 이 맛을 진짜 한번 경험한 사람은 헤어나올 수 없어. 계속 오브만 쓰고 싶은데 오브가 사실 나중에 되면 좀 약하죠. 스킬 자체가 약해져가지고 그렇게 자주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르다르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찢겨드리지. 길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길을 잘 찾기 때문에 이렇게 현실에서도 길 찾다가 저기 지방까지 내려간 적이 있어. 그래서 버스를 탔는데 버스에서 졸았어요. 졸았는데 종점으로 갔네. 종점으로 가가지고 아저씨랑 친해졌지. 버스 아저씨랑 친해지면 좋은 점이 뭐냐면 사탕을 주셔요. 네, 사탕을 오지게 먹고 충치 생겼지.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저씨 잘 살아, 아, 사, 아니, 사는 게 아니라, 예, 잘 근무하고 계신가요? 예, 건강하게 계시겠죠. 종점까지 간 저처럼 그런 띨박이, 아, 띨박이가 아니고, 아, 띨박이 하니까 죽었잖아, 용병이. 그래서 이제 그 종점에 가가지고 되게 재밌던 게 뭐냐면 아저씨들이랑 친해지면서 이런저런 이제 부부싸움 얘기도 들어보고, 그렇죠. 어른들 사는 얘기 있잖아요. 그런 소소한. 좀 뚫어봐.
뚫렸다. 뚫어버렸네? 좋았어. 뚫려버렸어. 이렇게 죽어주고 이제 갖다 버릴 빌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네, 하지 마세요. <laughs> 방패에다가 이제 드림을 껴주면은 겁나게 세거든요, 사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용방패를 껴가지고 이렇게 해서 카오방을 들어주도록 할게요. 다들 오셨나요? 오늘의 할 것은 용트림 3원소 소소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지금 사냥터를 하나도 안 돌았거든요. 얘네들 뭐 면역이 까지는 거요, 마는 거요. 데미지가 약한 이유는 역시 저항 감소가 없기 때문이에요. 아, 저항 감소란다. 그 파이어. 뭔가 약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착각입니다. 여전히 건재하고요. 봤죠? 뼈다귀, 봤죠? 뼈다귀가 순삭하는 거? 뼈다귀 뒤져버리는 거. 얘네들도 한번 툭, 툭. 이게 와, 무공이 걸리냐 안 걸리냐가 상당히 차이 납니다. 예, 이렇게 트위스트처럼 들어가지고 나는 이제 5분만 썼을 뿐인데 데미지가 들어가는 겁니다. 파이어 데미지, 라이트닝 데미지가 둘 다 들어가요. 그럼 Thunderbolt를 써주면 더 금상첨화겠죠? 아, 도망가. 이렇게 해서 올라운드가 가능하다. 속도가 기어 들어가지만 올라운드가 가능하다. 예, 올라운드로 죽었습니다. 이건 올라운드로 죽은 거예요. 피통이 좀 작은데? 예, 피통이 좀 작아. 시체 찾기 컨텐츠 오랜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한 100개의 영상 중에 시체 찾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네. 뭐 보셨다고요? 그거는 착각이에요. 네. 저 이번에 오랜만에 100번 만에 죽었거든요. 100번 만에 죽었으니까 바로 시체를 찾아주도록 바로 앞에 있네. 이렇게 해서 이게 용트림 소서, 제가 이름을 붙여봤어요. 네. 해외에서는 이거를 용드림 소서라고 부르지만 저는 용트림입니다. 근데 워트의 시체, 용트림 뭐할까 뭐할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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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렇게 해서 카오방까지 깔끔하게 돌아주는 모습. 야, 내가 의족 지웠는데 어디 갔냐? 저 의족 버그 걸렸거든요 지금? 의족 버그? 나 안 주웠네. 포탈책 없어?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일단 활용 포션을 먹어요. 그런 다음에 용병도 없잖아. 그런 다음에 이제 바닥을 살살 보는 거야. 그럼 바닥에 하나도 없다? 그러면은 뚜벅이로 걸어가야지. 어쩌겠어. 아저씨 종점 가주세요 하면서 졸아야지 뭐. 졸다가 라칸슈한테 한 대 쳐맞고, 그런 다음에 waypoint 가다가 얘네들 왜 이렇게 사정거리가 기냐? 이거 사정거리 너무 길어 얘네들.
저 조그만한 도끼, 손도끼 그 hand axe로 겁나 때려야 되는데 사거리가 너무 길어. 이렇게 해서 종점 가주시 아저씨 카오방 열고 용병을 소환하고 들어갑니다. 한번 데미지 볼게요. 드림하고 용이랑 섞어서 3원소, 오브까지 3원소. 데미지 아주 잘 나오고 있죠? 예. 아주 잘 나오고 있죠? 이 정도면은 준수합니다. 이 정도면은 김준수 합니다. 김준수 씨? 죄송합니다. 헐거운도 이렇게 열어주고 카오방을 석 가면은 석 가면은 석 가면은 석 가면 이렇게 죽어줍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